그러게요. 저 루인 아까 한 번 보고 지금 두 번째 보는데 발전기를 루인이 없을 때는 좀 돌리겠는데요. 루인 있으면은 아예 못 돌리는 것 같아요. 걸렸다. 어디 걸렸지? 저기 걸렸네. 처음에 그 퍽이랑 이게 아이템이 구분이 안 가가지고, 근데 이제 파악 위에 이제 바풀 있고,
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.
어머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감사해요. 저 지금 게임할 때는 진짜 하나도 집중이 안 되는데 이렇게 화면 볼 때만 조금 이제 채팅도 또 제대로 보고 해서 진짜 열심히 할게요. 너무 감사합니다.